왜 이렇게 이뇨처럼 됐네. 세요. 다한 바퀴 더. 한 바퀴 더. 더. 아이야. 아이아 <laughs> 주영이 어, 글로 타면 위험한텐데 깍지 떨어지는...어 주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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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현아 주영이를 잡고 주영이를 안아줘 니가 뒤돌아서 주영이를 안으라고 어. 안 응. 그렇지. 갑니다 앉으세요 네, <목> 다리 울려있죠, 다리. 자, 다리 더. 다리, 다리. 다리 들어야죠, 가죠. 박수, 너 박수. 박수. 자, 주선 주영이 뛰어. 너왜 그러고 있어? <목> 주영이, 잡으러 가자. 주영이 안 뛰었잖아. 白迪 <My> <laughs>